자, 매주 금요일 돌아오는 쿠리닝의 업데이트 리뷰. 이번 주에는 어떤 업데이트들이 있는지 상세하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 함께 Let's go! 첫 번째로 이번 주 배포 현상금 퀘스트에 대한 안내입니다. 더스 자그라스 4마리 사냥, 용결정의 땅 4번 클리어, 마지막으로 역전의 객체 5마리 수렵하시면 됩니다. 이 퀘스트들을 전부 완료하면
금알과 금용인증서를 준다.
두 번째로 이번 주 이벤트 퀘스트에 대한 안내입니다.
대식가가 간다.
에서는 하위 도스 자그라스의 소재를 조사, 만악용, 창화룡. 나는 안내벌레를 쓰는 법을 잘 몰라서 몸으로 뛰어 놀라운 몬스터가 있는 곳을 찾았네. 나머지는 오기단에게 맡기지. 이 퀘스트에서는 헌터 랭크 포인트를 추가적으로 받을 수 있는데 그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. 다음은 이번 주 챌린지 퀘스트 업데이트에 대한 안내인데요. 사쿠라 1세트 장비는 이제 물 건너갔고 류 상위 1세트 장비는 아직 만드실 수 있으니 이번 주까지 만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외에 챌린지 퀘스트도 역시 아무것도 없습니다. 자, 이렇게 정말 아무것도 없어서 리뷰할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이번 주 업데이트 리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들었거나 유익할 게 없지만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매주 금, 토, 일 진행하는 쿠리닝의 몬헌 라이브 생방송 많이 놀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까지 안녕!